그러면은 오늘 심심하니까 더 이상 시간 밀리기 전에 마인크래프트에서 나온 감자세계 한번 구경이나 한번 <laughs> 하러 가자. 아, 또 제가 캐릭터 소품 중에 감자가 있는 사람으로서 감자월드 안 가긴 좀 아쉽잖아. 작성자 직원. <laughs> 마인크래프트 홈페이지에 작성자 직원이 개웃기네 뭔가. 자, 유독한 감자가 많이 있어요. 일반 감자도 몇 개 더 추가했다. <laughs> 유독한 감자 차원에 추가했습니다. 어, 모든 감자 종류의 고향, 다섯 가지 놀라운 생물군계, 감자 종류의 군주가 사는 콜로세움을 추가했습니다. 아, 뭔가 비타민C, 비타민 비 식스, 새로운 광물 블럭이 없습니다. 필요 없음. 이거 드립으로 한가득 차있는 거 보세요, 님들. 프라이팬을 추가했다. 모두가 요청해서 추가해줬어요. 감자튀김이 정말 좋은 모델이에요. 일단은 여기에 어떻게 들어가는지에 대해서는 설명이 좀 적은 건가? 자, 그러면은 싱글 플레이에서 명령어를 켜짐으로 해놓고 서바이벌로 일단 한번 들어가 볼게요. 구독, 좋아요 눌러! 시작 상자부터 일단 좀 먹고 poison potato plant 이거를 심어서 특이한 감자 세상에 갈 수 있는 게 아닐까 싶은 생각이 좀 들거든요. 일단 평지로 가서 저거 한번 심어보자. 감자를 심어봅시다. 감자를 심고 심고 심고. 이거 어떻게 심는 거야? 이거 심는 법 아는 사람. 아, 머리에 심는 거라고요? 어, it looks like you found us. 인비 뭐라는 거야? 하여튼 만우절 스냅샷이다. 자세한 해석은 편집자님한테 시키면은 편집자님한테 뺨 맞을 수도 있으니까 다른 유튜브 찾아보십시오. 네, 하여간 말을 겁니다. 너무 말이 많아 근데. Find the Minecraft village. 일단 마인크래프트 마을을 찾으래요. 어, 음, 아... 아유, 아니 이게 굳이 예, 제가 마을에 발로 뛰어야 될 필요는 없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님들? 티피 하려면은 명령어를 쳐서 이동할 수 있다고 하는데 미친 새끼야, 이건 아니지. 내가 좀 높았니? 아, 높았구나. 아, 말 너무 많아! 얘 말 너무 많아. 독감자로 독감자 눈을 만들라고? 독감자 눈이 뭐야? <laughs> 나만 모름? 독감자 눈이 도대체 뭐야? 엔더의 눈처럼 독감자 눈 만들라고요? 어, 뭐야? 포테이토 아이. 아, 엔더의 눈처럼 포테이토 그거를 어떻게 만들어요? 이걸 조합법을 알려주고 만들라 그래야지. 독감자의 눈을 하늘로 던져. 오! 감자 포탈. 비스무리한 거? 이게 포탈이야? 이거 포탈 누가 봐도 아니지 않냐? 제단이 없는데? 그니까 제단이 없잖아. 한 번만 더 던져볼까? 이 아래를 내려간 것 같은데? 그쵸? 아래를 파야 되는 건가 설마? <laughs> 오케이, 일단 더, <laughs> 더 내려가봐. 어디지? 어? 어디지? Locate spectrum 하고 ruined portal을 찾자. 아, 뭐야! 그냥 내가 있던 게 없던 거였네. 아, 억까당한 거야? 어? 그래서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지? 독감자를 제물로 바쳐야 된다고요? <laughs> <laughs> 아, 왜 독감자를 다. 잠깐만. Give three. 오! 오! 어, 독감자 세상. 여기 다 이게 감자인가? 와, 이게 다 감자야? 어, 감자 스켈레톤. 어, 감자, 감자 거미, 감자 creeper. 터져봐. 아, 감자 creeper 그냥 터지는 거고. 오. 아니 근데 왜 이렇게 공을 들인 거야? <laughs> 공 개들인 거 아니야 이거? 어, 이거 이거 지형 이거 뭔데? 이거 그 폐광인가봐. 폐광 지형을 refactoring 해가지고 그거 한 거 같고. 포테이토 플랭크는 뭐야? 감자나무야? 그럼 이거는 감자 잎이야? 벌도 있어. 감자벌이다. 감자벌. 마인크래프트에 실제로 이런 지형 없잖아 근데 얘들. 어? 이거 뭐야? 아니 고대잔에 아니야 이거? 야 미쳤다! 고대잔에. 아니 얘들 왜 이렇게 어 너 못생겨졌어. 어? 요건가 보다. 던전도 위에 요런 거 하나 나가지고 아래 던전 있어요 이런 거 있어야 돼. 아니면 보기가 너무 힘들어. 아래에 어, 어 뭐야? Mega potato of the fried region. 감자 슬라임 뭔데 이거? 얘를 잡아야 되나? I think you will need wooden sword. 나무칼이면 충분해? 진짜 나무칼 한번 해봐? 어이씨. 어 뭐야? 어? 강한데? 야 미친놈들 아니야 이거? 아니 뭐야 이거 심지어 그거 있는데? 그 위더에 보호막 같은 것도 있고. 안되겠다. 이거 나무칼로 우리라고 이거를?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이 새끼 맞음? 한 대 때리고 난 다음에 또 세이브야? 아, 닭을 죽이면 세이브가 풀리고 인챈트 바르고 해보라고? 이거 그냥 나무 칼로 잡으라 그래가지고 그랬던 건데 이거 그냥 짱짱하게 해야 되겠는데? 여기서 감자 박쥐를 잡으라고요? 안되겠다. 그냥 활로 잡자. 활이 제일 편할 것 같아. 야 이거 감자 보스 켜낭 가면은 엔더 드래곤보다 힘들 것 같은데? 근데 이거를 나무 칼로 잡으라고? 개쓰레기 새끼 아니냐? 이걸 나무 칼로 잡으라고 하는 지금 내가 쓰고 있는 이 감자 새끼 맞냐고 이거. 얼태기가 없긴 하다. 얘들 웃긴 게 뭐냐면은 기존 piglin보다 체력 높고 기존 자이언트보다 체력 높고 기존 가디언보다 체력 높고 막 약간 그런 느낌인데 애들이 왜 이렇게 튼튼해? 심지어 에이아이가 있다고요? 아 그래요? 얘들 공격 잘해? 제작자 스킨이라고요? 이렇게 공들여서 잘 만들었다 이건가? 나 이거 한 시간 플레이했대! 이거 개발기간 한 달은 썼겠는데 이거? 워든보다 이게 훨씬 더 어려울 듯. 인정? 워든은 netherite 입으면은 그냥 무섭지도 않아. 이거 내가 봤을 때 netherite 입어도 개 힘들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그리고 이제 문제는 찾아야 돼 이 새끼를. 저기 있다. 어 미친 새끼 이거. 야 허공답보 쓴다 이 새끼. 날아다니는데?
와, 죽였다. 뭐 나왔지? <laughs> 아, 이거랑 같이 감자 줄기를 줘요? 이게 뭔데? 어? <laughs> 아니 씨, 아 입체기동이잖아 이거. 아 감자기동 뭔데 이거? <laughs> 아니 뭐야? <laughs> 아니 감자 포탈이. 그럼 요렇게 해서 일단 엔딩? 스태프 쓸 수 있는 걸로 일단 엔딩인가요? 더 있다고요? 아 더 있어? <laughs> 근두운을, 아니 이게 군두운을 씨 뭐하는 거야 이게? 아니 이게 왜 <laughs> 일반 좀비랑 만난 감자 좀비. 어 둘이 싸운다. 아 둘이 싸운다. 어! 아이 감자 좀비가 일반 좀비를 감자 좀비로 만들었어. 울음소리도 심지어 녹음했어. 미친놈들. 포타토 하고 우는데? 그리고 얘들은 싸워지죠? 야 싸워봐. 합체 합체. Fusion. Miracle fusion. 이거 옆에 이상한 블럭 redstone 작동한다고? 딱 대라. 어 이런 것도, 아니 이런 것도 만든단 말이야? 어 뭐야 뭐야 뭐야. Around the potato in 팔십 일 동안 뭐요? 팔십 일 동안 있었다고요? 제가요? 제가 여기 팔십 일 동안 있었어요? 그 정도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제, 제가요? 아시겠어요? 예, 오늘 마인크래프트 만우절 감자 스냅샷 한번 해봤는데 이해가 안 될 정도로 퀄리티가 좋네요. 사실 근데 그거 아세요, 님들? 마크 다음 업데이트 개쩔게 하겠지 하면은 기대감이 더 높아져가지고 아 얘들 이거밖에 안 해? 하, 하게 되는 거. 근데 그거 감안해도 굉장히 말도 안 되는 정도의 퀄리티의 스냅샷이 나왔네요.